고맙습니다. 가격이 아주 착하군. 포장돼.
저 망고 타르트 근데 롯데백화점은
여기, 여기 초록색 우산을 주시나봐, 더우니까. 어잉. 가서 한번 내가 물어볼게.
약간 푸드코트처럼 자기가 가져오는 거야.
음. 음.
내가 듣기로는 이 치킨 가스가 맛있대.
치킨가스?
그리고 이 돈가스. 뭘 먹고 싶나요?
안 먹고 시킬 망고 빙수.
저기 컵빙수, 생망고 컵빙수 진짜 싸지 않아?
그러니까 저거 진짜 길 가다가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사천 원이야. 요새 또 메가커피에도
옷이 귀엽네.
길거리에서 샀어.
<laughs>
경의선 숲길 걷다가.
아, 그래? 한 이만 원 하나?
어.
오, 정확하지나.
아, 싸 보여, 그렇게?
아니, 싸 보이는 건 아닌데 숲길에서 샀다길래.
그냥 요새 있는 맛.
일 번 타자. 수비드 닭가슴살 샐러드.
짜자자잔.
오, 회전 기능이 있네.
아,
잘 보인다. 드셔보세요.
나 찍어줄까?
그냥 줘.
그래도 이런 것도 같이 주네.
음, 돈가스 오므라이스. 이거 기호껏 뿌려 먹을 수 있나봐.
음.
무슨 샌드위치라고?
나는 루꼴라 샌드위치.
루꼴라?
오, 망고 프렌치.
맛있겠다. 망고 빙수. 와, 진짜 양도 많고 대박이다.
음, 생각보다 양이 많아.
음, 망고도 많아, 생각보다.
음.
음, 떠먹는 망고 티라미수?
음. 이게 약간 보틀, 망고 보틀이야. 이렇게 통에 있어.
우와. 오, 밑에 뭔가 망고 끄드빵이네, 끄드빵.
뜯어볼까요? 푸드뱅.
꼬드뱅. 여기는 잘 보인다, 그지?
음. 저거 뭐지? 과학의 달인가?
과학의 다리 아니고 엑스포 다리. 뭐 드시러 오셨죠?
망빙. 생일 선물.
한 달 일주일 정도 땡겨서 즐기는
그러네. 망고, 최상의 망고 컨디션을 위해 좀 땡겼어요. 어? 저 복숭아 빙수인가 봐. 분홍, 분홍분홍하다, 분홍분홍.
복숭아 빙수도 맛있어 보이지?
올해는 복숭아를 한 번도 못 먹었어.
복숭아 먹을 걸 그랬나?
근데 망고 빙수를 애초에
공부를 했고 이 일차, 삼 일차에는 실상 한 1시간씩밖에 공부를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거, 삼 과목 공부할 때 그 R 프로그래밍 언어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그거 깔끔하게 버렸습니다. 어차피 출제 경향이 R 관련된 문제는 이제 거의 안 나온다고 들었어가지고 실제로 제가 시험을 쳤을 때도 R 문제를 못 본 것 같아요.
나왔더라도 그게 그렇게 기억에 날 만한 정도로 나오진 않았나 보네요.
삼 과목.
섬세한 작업이군요.
응? 다 건져내야 돼. 기름 위에 이렇게 둥둥 뜨는 거 봐.
음.
네. 어, 됐어요.
음.
가져가요?
가져가요.
오, 너무 교태롭다.
불쌍한 닭.
응?
불쌍하기는
여기 좀 치워주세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 숭고한 희생이지. 닭도 살아있는 동안 행복했을 거야. 모이도 먹고.
엄마 이거 녹두밥이에요?
어, 녹두 찰밥, 찹쌀밥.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용서이가 사다 준 바질 크런치 뿌린 고급 고급 오믈렛이야.
와우, 음식이 고급화됐네.
<laughs>
오, 뭐 만드는 걸까? 강아지인가?
계속 다른 거 만드셔.
그래? 모르겠다. 아, 물총 같은 건가 보다. <laughs> 어, 진짜 예쁘다. 이영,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죽겠다 그래야지.
더, 이- 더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끓여?
아니, 그 김치 그릇은 찍지 말아라.
냄.
이거는 좀 자취생, 자취생 비주얼이네, 이거.
<laughs> 후추추추 됐어?
김치 그릇 저기에다가 저 옮겨놓고 먹자, 이거.
여기 그럴까 하다가 그냥 꺼냈는데.
내가 뜰게.
아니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요거.
어디 어디? 이건가?
응? 계란, 여기, 요, 어?
아니야.
그거 계란.
내가 반대편에 놨는데.
나한테 두 개 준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다.
이거?
아닐까?
순두부인데.
아, 여기다.
또 어디 갔지? 어?
요거다.
있어?
요거, 요거.
어.
두부인가? 여기 두 개 간 거 아니야?
아유, 근데 이게
여기 몰라.
먹다가 하나 나오면 줘.
여긴 한 개요. 노른자가 한 개밖에 없어이. 터진 거 아니요?
음.
그래서
그거 좀 눌렸지? 내가 꺼낼게.
아, 이거 배 큰일 났다.
그러면 안 먹을래?
아니, 이거는 먹어야지. 커피도 있잖아.
커피를 좀 준비해줘.
그래. 비주얼 good.
계속 배불러서.
먹고 또 먹고.
좀 두 개.
삼 일 전에 끝났나?
이거 삼 일 전인가?
그래, 이제 더 이상 먹고 싶어도 못 먹는 망고를
끝난 망고를. 아, 맛있다. 이거 술술 들어가요. 나 혼자 이거 세 개 먹었잖아요, 한 번에.
한 번에 먹었어?
응.
잘 먹었네.
<laughs> 아니, 그냥 없어져, 입에서.
열공하고 올게요. 내가 음스? See you later. Go go. ADsP 합격을 향한 발걸음.
너무 늦은 것 같지만.
시험 아직 삼 주인가 이 주 남았잖아.
이, 이 주야, 이 주.
차 오는데 너무 이렇게 과감하게 가는 거 아니야?
여기 원래 이렇게 가면 보행자가 우선이야.
그냥 먹다가 하루가 다 갔네.
빨리 순두부찌개 평을 해줘.
아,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었고, 근데 약간 부대찌개에 가까운 맛 같았어.
아, 스팸이 있어서.
나 콤포즈 그거 메가커피인가?
아니, 콤포즈도 있더라고. 한번 들어가 봐.
근데
달달.
주유하는 사람들이 있네. 여기 주유하는 사람들은 부자야. 여기 비싸 지금. 그러게 차들이 다 번쩍번쩍하네.
차들이 진짜 다
자, 그럼 힘내서 하세요.
너무 짧았어.
아, 공부가 참 쉽지 않아, 그치?
한, 한 시간만 더 해주나. 그 중요한 건 내일 아침에 나가는 거야.
아휴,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점프 오실 것 같은데 곧.
아무래도 웬만하면 구십을 넣으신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새거 장착. 맛있는 닭죽.
응? 자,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이 되는 건가? 네 시간.
오늘의 점심 메뉴. 돼요. <clears throat>
아무데나. 여기 여기나?
어.
어, 어디가 편하시겠어요? 여기?
와우. 아, 맛있겠다. 이야.
응? 응? 만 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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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만 원?
많아, 많아, 많아. 요거 딱 먹으면 딱 됐어. 고기 완성.
비빔국수? 아, 비빔국수 해줄게. <laughs> 니네 오는 날은 내가 그거 쪽갈비 해준다 그랬지?
밥은 쥐털만큼만 줘요.
어,
아무튼 엄마, 그래서 아니 윤서가.
응.
나도 저번에 한번 그냥 따라왔어.
여기 산책으로도 많이 다니던데요?
어. 지금은 너무 더워서 그런데 평소에는 여기 구내식당 먹은 다음에.
아, 대박이다. 오늘도, 오늘도 열공하러 가보자.
열공이요? 일단 성심당을.
맛있겠다. 빙수 먹고. 일 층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 층으로 도망왔어요. 거기구나, 부티크. 대박이다. 엄청 많이 들어가긴 하네. 완전 귤천국이잖아.
음.
근데 여기는 저기 없는 것도 있어. 피자도 맛있어. 그냥 망고를 사 먹는 게 낫겠다.
망고 하나 사갈. 맛있겠군.
훈수를 위해 이게 귤이 올라간 것 같아.
아, 그런가 보다. 떡귤 제조 과정입니다.
저도 이직하고 싶어요. 내가 좋아하는 거 계속 보면서 일하는 거잖아.
맞아. 나도 저런 일 좋아하는데.
아니면 나 주말에 알바라도 하고 싶어.
저거 먹으면서 행복해할 사람들 생각하면서 만들면 일이 절로 되겠어.
맞아. 맞아.
귀엽게 생겼네?
짜잔.
뭐가 되게 많다. 어, 예.
짜잔. 오, 맛있겠다.
오, 대박. 오, 로메인 추가된 거군.
로메인 추가한 테이스티 버거인가?
음. 오, 언니 언니, 잘 먹겠습니다.
언니, 언니. 네.
윤희의 저녁 식사.
복숭아 샐러드.
맛있겠다. 오늘도 열공하자.
음.
오늘의 점심.
집밥.
맞아.
오빠 찍지 마. 여기다, 디블룸이다.
어, 도착. 오늘의 공부 장소. 이거는 독일에서의 정관사인가? 학수고대하던 생망고 아이스크림.
<laughs>
망고 먹자. 레이디 퍼스트.
Thank you.
오늘 공대생 룩이네요. 하랄 땐 안 하고 가는 길에 불이 나게 하는 공부. 오늘 함께 호흡을 맞출 수험생 동기들.
뭔가 응원하게 된다, 이거.
음, 아, 나도 응원해주고 싶은데 약간 내 걱정이 많이 되네.
시험을 마치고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자 너무 이쁠 것 같아.
아, 문, 아, 이게 문이 이제 열려 있구나. 이게 못 걸어 다닐 날씨가 아니라서. 비도 이제 안 오는 것 같아. 그친 것 같아.
응?
엄마, 엄마 거.
싱글싱글.
휴지?
이미 가지러 왔어요.
응? 휴지 여기 좀 샀는데.